소개할 제품은 10.26인치 자동차 미러 라디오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입니다. 이 제품은 범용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자동 화면을 지원하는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로 차량에서 엔터테인먼트와 편리한 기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10.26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선명하고 넓게 즐길 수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무선으로 기기와 손쉽게 연동하여 음악 재생, 전화 통화, 메시지 확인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 플레이어는 백미러 카메라와 연동되어 후진 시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를 도와주며 실시간 화면을 통해 차량의 뒤쪽 상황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선 카플레이 기능을 통해 아이폰과 빠르게 연결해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를 더 쉽게 이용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자동 화면 기능도 함께 제공되어 안드로이드 기기 사용자들에게도 높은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범용 디자인으로 대부분의 차량에 설치가 가능하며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멀티미디어를 즐길 수 있어 드라이빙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10.26인치 자동차 미러 라디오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로 안전한 후방 주차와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을 누리며 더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112 레트로 풀 체중계 시뮬레이션 RC카입니다. 이 MM82 모델은 LC79RTR 2.4G 4WD 시스템을 갖춘 리모컨 픽업트럭 장난감으로 280모터를 장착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112 스케일의 RC카는 현실감 넘치는 레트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멋진 장난감입니다. 4WD 구동 시스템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오프로드 트랙이나 야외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2.4GHz 리모컨을 통해 정확하고 반응이 빠른 조작이 가능해 주행 중에도 신속한 반응으로 다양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이 리모컨 픽업 트럭은 풀 체중계 시뮬레이션을 반영한 디테일한 디자인이 특징이며 실제 트럭을 축소한 듯한 외관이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성능으로 캠핑이나 야외 놀이에서도 강력한 주행력을 자랑합니다. 어린이 선물로 완벽한 이 RC카는 모험심과 상상력을 키워주는 동시에 리모컨 조작을 통한 재미있는 놀이를 제공합니다. 이제 112 레트로 풀 체중계 시뮬레이션 RC카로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Gryan 성인용 원피스 사륜 스쿠터입니다. 이 전기 스케이트보드는 성인을 위한 사륜 스쿠터로 전동으로 작동하며 무선 원격 제어 기능을 통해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겸비한 이 스쿠터는 워킹 엔터테인먼트로도 최적화되어 일상적인 이동은 물론 레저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강력한 모터와 내구성 있는 바퀴가 장착되어 있으며 도로 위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무선 리모컨을 사용해 스피드를 조절하고 방향을 쉽게 제어할 수 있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전기 스쿠터는 통근, 캠퍼스 이동, 레저 활동 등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성인을 위한 엔터테인먼트와 이동 수단을 결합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이제 GRYAN 성인용 원피스 사륜 스쿠터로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하고 편리하게 이동하며 새로운 워킹 엔터테인먼트를 즐겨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아로마 가습기 불꽃 에센셜 오일 디퓨저입니다. 이 아로마 테라피 향수 디퓨저는 불꽃 효과를 연출하며 공기 중에 향기와 수분을 더해주는 공기 가습기입니다. 에센셜 오일 디퓨저 기능을 갖추고 있어 좋아하는 향기를 실내 공간에 퍼뜨리면서 동시에 건조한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습기와 디퓨저를 결합한 이 제품은 집 안 분위기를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RGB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색상의 조명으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불꽃 효과와 조명 덕분에 시각적인 아름다움도 함께 제공합니다. 리모컨을 통해 조명 색상, 가습 모드, 디퓨저 작동 등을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아로마 테라피를 즐기기 위한 이상적인 도구로 향기와 함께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휴식을 돕습니다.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사무실, 침실, 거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로마 가습기 불꽃 에센셜 오일 디퓨저로 향기롭고 촉촉한 실내 환경을 조성하며 편안한 분위기에서 아로마 테라피를 즐겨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노트북용 게이밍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이 휴대용 모니터는 노트북, 휴대폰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는 외부 두 번째 컴퓨터 화면으로 더 넓은 화면을 제공하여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고 게이밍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16인치의 1200p FHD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며 LCD 패널로 더욱 밝고 생동감 있는 컬러를 제공합니다. 60Hz 주사율을 지원하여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반응성을 자랑하며 특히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들에게 최적의 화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게이밍 모니터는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노트북이나 스마트폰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부 디스플레이로서 문서 작업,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을 쉽게 할 수 있어 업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게이머뿐만 아니라 업무나 여행 시에도 효율성을 높여주는 이 제품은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노트북용 게이밍 휴대용 모니터로 더욱 큰 화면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작업과 게임을 동시에 즐겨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CLLOIO 남성용 알루미늄 광변색 선글라스입니다.
이 편광 선글라스는 주간 및 야간 운전에 최적화된 카멜레온 안경으로 다양한 조명 조건에 따라 색상이 자동으로 변경되는 광변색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이 선글라스는 편광 렌즈를 탑재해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운전 시 햇빛이나 야간 차량 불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또한 UV 차단 기능이 있어 태양의 유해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광변색 기능은 밝은 곳에서는 짙은 색으로, 어두운 곳에서는 연한 색으로 변해 환경에 맞춰 최적의 시야를 제공하며 야외 활동이나 운전 중에도 탁월한 시각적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이제 CLLOIO 남성용 알루미늄 광변색 선글라스로 주간과 야간의 모든 운전 환경에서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한 보호를 경험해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RGB 게임용 마우스 패드입니다. 25W 무선 충전 마우스 패드는 게이머와 PC 사용자를 위해 최적화된 대형 발광 마우스 패드로 작업 공간을 더 밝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 RGB LED 조명이 패드를 감싸고 있어 다양한 색상과 조명 모드를 선택할 수 있으며 게임 분위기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15W 무선 충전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마우스 패드 위에서 스마트폰이나 무선 충전 지원 기기를 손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로 키보드와 마우스를 함께 배치할 수 있으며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여 더 편리한 게임 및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DIY 맞춤형 디자인을 지원하여 게이머가 원하는 스타일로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가정용 키보드 패드로도 이상적입니다. 패드의 미끄럼 방지 바닥은 게임 중에도 안정적인 컨트롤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RGB 게임용 마우스 패드로 게임 플레이 중 무선 충전과 화려한 RGB 조명을 동시에 즐기며 편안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천연 LED 조명 거울입니다. 이 조명 trifold 화장대 거울은 터치 스크린 기능을 통해 손쉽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는 세련된 디자인의 화장 거울입니다. 천연 LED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자연광에 가까운 조명으로 피부톤과 화장 색상을 더욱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얼굴의 각 부분을 선명하게 비춰줍니다. Trifold 디자인은 양쪽 거울을 접고 펼칠 수 있어 다양한 각도에서 얼굴을 확인할 수 있으며 넓은 시야를 제공하여 섬세한 메이크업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화장품 스탠드로 사용할 수 있는 베이스가 있어 화장대 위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 스크린 기능으로 조명을 켜고 끌 수 있으며 밝기 조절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거울은 실내 어디에나 어울리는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메이크업, 스킨케어, 스타일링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이제 천연 LED 조명 트라이폴드 화장대 거울로 밝고 편리한 환경에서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발난로 USB 온열 발워머 겨울 신발입니다. 이 USB 온열 발워머는 추운 겨울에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귀여운 봉제 인형 디자인의 슬리퍼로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발 전체를 따뜻하게 감싸는 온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겨울철 실내에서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완벽한 제품입니다. 특히 탈착식 디자인으로 내부 발워머 부분을 쉽게 분리할 수 있어 세탁이 가능하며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봉제 인형 디자인은 보기에도 사랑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어 귀여운 스타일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딱 맞는 선택입니다. 이 슬리퍼는 탈착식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겨울철 책상 아래, 소파에서 TV를 볼 때 또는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세탁 가능한 구조로 유지 관리가 용이하며 실내에서도 세련되고 귀여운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소개할 제품은 아이비 스마트 파종기입니다. 이 스마트 파종기는 7개의 스마트 센서와 AI 칩을 탑재하여 식물을 키우는 과정을 쉽고 재미있게 만들어줍니다. 자동으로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여 초보자도 식물을 성공적으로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며 49가지 이상의 풍부한 표현으로 식물의 상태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어 기르는 즐거움을 더합니다. 스마트 센서는 온도, 습도, 조명 등 여러 요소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식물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AI 칩은 이러한 데이터를 분석해 물주기, 빛 조절 등을 자동으로 관리해주며 사용자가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관리 지침도 제공합니다. 아이비 스마트 파종기는 실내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공간이 제한된 곳에서도 다양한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스마트한 솔루션입니다. 식물 키우기에 대한 경험이 없더라도 이 제품을 통해 간단하고 효율적인 식물 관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비 스마트 파종기로 더 쉽고 재미있게 식물을 기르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실내에서 편리하게 즐겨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휴대용 야외 캠핑 보조 배터리 스테이션입니다. 이 태양 전원 공급 장치 발전기는 야외 활동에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해주는 다목적 에너지 저장 배터리입니다. 캠핑, 하이킹, 낚시, 등산과 같은 야외 활동은 물론 정전이나 응급 상황에서 필요한 전력을 즉시 제공해줍니다. 110V 및 220V 전류를 지원하여 다양한 전자기기와 가전제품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어 조명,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 소형 전기밥솥, 전기그릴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태양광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친환경적이며 태양광 패널을 통해 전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배터리를 미리 충전할 필요 없이 햇빛만 있으면 지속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해 장기간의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에너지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친환경적인 에너지 사용과 동시에 효율적인 전력 관리를 지원해 더 스마트한 아웃도어 라이프를 제공합니다.
휴대용 디자인으로 제작된 이 제품은 가볍고 이동이 용이하여 캠핑카, 차량, 트렁크, 배낭 등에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포트가 있어 여러 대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으며 야외에서도 끊김없는 전력 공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조 배터리 스테이션은 고용량 배터리로 설계되어 장시간 전원을 필요로 하는 기기들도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해줍니다. 비상 상황에서도 이 제품은 매우 유용합니다. 정전이나 응급 상황에서 전력 공급이 중단될 때 즉시 전원을 공급하여 필요한 기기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응급 조명, 의료장비, 통신기기 등을 충전하는 데에도 적합합니다. 이제 휴대용 야외 캠핑 보조 배터리 스테이션으로 어디서든 전력 공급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즐기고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캠핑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